다음 모델은 아까 보신 것처럼 자, 홍준표.
아, 홍준표.
자, 그려보겠습니다. 시작. 좀 더 웃는 사진보다는 저 어떤 입 모양이라든지 그런 특징이 좀 더 살 수 있는 사진을 좀 뽑았거든요.
정치인들이 얼굴이 사각이 많지 않아요?
그 사각이 많다라기보다는 뭐 그게 맞는 말일 수도 있는 게 이제 아무래도 좀 나이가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잖아요. 뭐 여자든 남자든 정치하면 대부분 한 60대부터 이렇게 많으시니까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 살 같은 것들이 좀 아래쪽으로 처지면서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표정도 어떻게 보면은 막 되게 무섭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되게 인자한 표정도 있기도 있고 막. 근데 제가 처음 캐리커처 그린 거를 한번 생각해 보면 학교 다닐 때 제가 약간 만평 동아리 이런 데서 좀 그림을 처음에 그리고 시작했었거든요. 생각해 보면은 약간 캐리커처가 사실은 뭐 그 만평에서 시작돼서 하게 된 거니까 또 이런 어떤 정치인들 그리는 게 또 캐리커처 어떤 근본 같은 느낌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,
이런 유명한 사람들, 정치인들.
음.
이분은 표정을 좀 잘 캐치해서 그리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른 거보다 얼굴형이 그렇게 막 엄청 크게 특징적이진 않으니까. 4분 남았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지금 완전 초집중이네.
홍카콜라 너무 어렵습니다.
캐리커처 작가들은 또 특징 많으면 좋아하면서도 또 그 특징 어떻게 살릴까 싶어가지고 그게 고민이야, 그죠?
음.
끝났습니다. 저는 입이 좀 튀어나오는 느낌을 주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그 얼굴에 있는 팔자주름 같은 거랑 입꼬리 부분을 좀 활용해가지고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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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해줌으로써 약간 이제 전반적으로 입이 약간 돌출되는 느낌을 좀 주고 싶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얼굴형, 원래라면 얼굴형이 이렇게 그냥 이제 떨어질 수 있는 얼굴형인데 여기를 좀 더 바깥쪽으로 튀어나오게 해가지고 요 입의 위치를 살짝 앞으로 당겨줌으로써 좀 돌출되는 느낌을 주고 싶더라고요. 더 뭔가 말할 때 입이 밖으로 튀어나가는 것처럼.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얼굴형을 좀 바꿔주면서 이렇게 넣어주고 해줬고, 그리고 약간 입술이 말씀하실 때 보면 약간 이렇게 좀 뒤틀리듯이 말하는 것 같아서 약간 여기에서도 입술 모양을 약간 이렇게 해주면서 좀 더 라인을 더 진하게 해줘가지고 입술 모양도 좀 틀고 입도 좀 튀어나오고 그렇게 좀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러면서 여기 부분은 상대적으로 여기에 비해서는 좀 전반적으로 이미지가 약하니까 약간은 이제 이미지 비율적인 거를 줄여주면서 해줬고, 대신에 환한 느낌을 좀 더 주고 싶어가지고 눈썹이랑 이 부분을 약간 좀 더 이렇게 위로 올려주면서 약간 눈은 이렇게 처져 있으니까 상대적으로 더 이렇게 대비하는 걸 만들어주고 환한 느낌을 좀 주고 싶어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여기를 줄여주지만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는 더 넓게 해주고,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미지를 잡았고, 다른 사람들 이제 어떻게 한번 잡았는지 한번 볼게요. 네. 와, 진짜 다 이미지 너무 잘 잡으셨다. 나보다 훨씬 더 <laughs> 이미지 잘 잡으셨다. 이거 정말 잘 그리셨다, 그죠?
나 그 그림 너무 좋아. 너무 느낌 좋아할 것 같아.
이거 너무 잘 잡으셨다.
좋아할 것 같아, 저 사람.
아까 말한 것처럼 얼굴이 이렇게 해주시면서 밑으로 이렇게 처지는 느낌을 주시니까 여기도 뭔가 이렇게 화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또 이게 턱이 처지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해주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라인 잡아주시고 입술 두꺼운 거 넣어주시고 여기 이제 눈 줄여주시고 이렇게 해주는 거 하니까 전체적인 이미지가 너무 재밌게 잘 그리셨다.
음.
그죠? 요거는 진짜 100점짜리 그림이네요.
100점, 100점.
감사합니다.
이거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아까 우리가 얼굴형 얘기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긴 했는데 이게 지금 보면은 주름을 요렇게 이렇게 넣어주셨잖아요. 이게 아까 여기를 좀 더 살려주고 싶으면은 앞에 이거 같은 이것도 그런 것처럼 약간 좀 더 합쳐지듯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오는 형태였으면은 훨씬 더 여기 이 부분이 더 잘 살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게 제가 항상 어떤 그림을 그리면은 되게 비율적인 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이게 상대적으로 어디가 어디보다 약하고 내가 특징을 살려주고 싶다고 했을 때 그 부분을 좀 더 크게 그려주고 그렇지 않은 부분을 좀 줄여준다 이거거든요. 근데 이거 보면은 비율이라든지 위치가 되게 딱딱 맞아 떨어져요. 그러다 보니까 포인트 들어가는 지점이 되게 부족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부분은 엄청 눈하고 눈썹은 되게 잘 그리셨지만 사실 비율적으로 보면은 크게 차이가 없으니까 여기에 포커스가 들어가지지도 않고 또 여기가 포커스가 들어가지도 않고 오히려 비율적인 거 보면은 여기가 훨씬 더 넓고 여기는 훨씬 좁고 그렇게 되니까 하나하나씩 떼서 보면은 이미지 되게 잘 잡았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집중되는 지점이 좀 다른 거죠. 위치 같은 것들. 그래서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눈, 코, 입을 조금 위로 올려주시면서 눈 조금만 줄여주시고 이제 해주면은 훨씬 더 여기 입 모양이라든지 그게 더 잘 부각될 수 있겠죠. 오, 이거 뭐, 아, 나 처음에 소주인 줄 알았네. 홍카콜라. 콜라야. 콜라네, 콜라. 술 아니고. 누가 보면은 술 먹어가지고 취한 사람처럼 그러는데 수줍게 콜라를 쥐고 있네. 근데 이것도 아까 한 것처럼 이렇게 처지는 거랑 여기 합쳐지는 입술이랑 여기 조금 줄여주니까 여기가 훨씬 더 포커스 들어가면서 잘 들어가니까 이것도 진짜 이미지 잘 잡으신 것 같아요. 100점, 100점.
<laughs> 이거 약간 이빨에 피아노 쳐도 되겠는데?
최고다.
거의.
<laughs> 도레미파솔라시도.
아랫니가 이렇게 많으면은 치아 관리하기 힘드시겠어요. 이거. 좋네요. 재밌네요. 근데 머리가 좀 많이 빠지셨다, 그죠? 숱이 많이 빠졌네.
네. 흩날리는 걸 하고 싶어요.
넓어가지고. 그러니까 이게 이분이 특징적인 게 요 그 입이 약간 돌출된 느낌이랑 요 팔자 주름이 굉장히 특징이 강하거든요. 그냥 이거는 그냥 이렇게 처지게 하기보다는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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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면서 입꼬리를 좀 더 이렇게 해주면은 요 볼의 느낌도 살고 요게 처지는 느낌도 살고 이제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것만 좀 더 해주시면은 훨씬 재밌을 것 같긴 해요.
음, 음, 네.
요런 거는 굉장히 웃긴 포인트라고 할 수 있고, 좀 뭔가 왜 여기 부분이 왜 시커먼지 모르겠어요.
음. 피곤함을 표현하고 싶었어요.
아, 피곤하셔가지고.
어,
피곤해서 머리도 지금 산발이고, 그죠?
네, 머리 숱 없는.
<laughs>
어,
이거는 아까 제가 말한 거 있잖아요. 이거 했을 때 너무 비율이 평범하다 그랬는데 이거는 극단적인 비율을 보여주는 거예요. 나는 누가 봐도 이거는 보자마자 입술을 볼 거 아니에요? 그러면 와, 입술 진짜 두껍다라고 아마 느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것처럼 너무 극단적으로 입술이 비율적으로 너무 강하면은 이제 보자마자 이거밖에 안 보이는 거죠. 굉장히 웃기네요, 근데.
오, 잘생겼어.
음.
이건 뭐지?
아우, 마이크가 어떻게 쭈쭈바가 됐어요?
아, 마이크구나, 마이크. 그러네. 난 이게 뭔지 해석이 안 되더라고요.
<laughs>
처음에 어디 바구니에다가 동전 집어넣는 건 줄 알았어요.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입술이 사실 우리가 보통 요 정도 되면 입술이 굉장히 특징적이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도 입술 모양은 제대로 그려주셨는데 입술을 좀 더 부각되게 그려주면 훨씬 더 재밌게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근데 다른 분들하고는 다르게 유일하게 이 얼굴에 이 핀 검버섯을 보시고 넣어주셔가지고 굉장히 디테일하게 보고 그리신 게 아닌가 싶어요.
점.
오.
오, 뭔가 느낌 오는데.
난 처음에 입술이 두 개인 줄 알았어요. 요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.
<laughs>
여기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치아가 좀 보여주면은 사람들이 헷갈리지 않을 것 같고, 아까 말한 것처럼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요런 식으로 좀 들어가주면 훨씬 더 좋겠죠. 그리고 사실 저분 정도의 눈두덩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넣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. 여기 부분에 이렇게.
음,
그리고 이제 요게 하는 역할이 얼굴을 그냥 요렇게 하는 게 아니라, 아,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약간 이렇게 되는구나 하는 거를 이거 해주고 요렇게 표현해주는 거 주름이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주름을 좀 더 신경 써주면은 좋을 것 같고, 뭔가 이게 그냥 넘어가기에는 옷이 너무 외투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너무 두꺼우니까 여기가. 이게 우리가 그림 그리다 보면은 얼굴이 이렇게 있고 몸이 이렇게 있으면 이 셔츠도 되게 작아져야 되거든요, 사실. 이렇게 작게 들어가줘야지 이렇게 딱 맞는데, 사진상에서의 크기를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큰 뭔가 바보 같은 정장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.
오,
이거는 지금 보면은 다른 형태인데 혼자 지금 인중이 너무 길어요. 그죠? 이게 아까 말한 것처럼 돌출된 느낌이 아니라 돌출될 것 같으면 차라리 얘가 요 앞으로 살짝 나와 있으면 모르겠는데 요 그대로 상태를 유지하면서 이게 인중이 너무 기니까 그냥 인중이 긴 할아버지 느낌? 그런 느낌이 돼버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런 거는 주름이 아니라 뭐 이렇게 그림자로 명암으로 표현해 주신 건 되게 좋은데 일단 요거를 고쳐야 되니까 입술을 더 두껍게 그리던지 입을 좀 더 위로 올리던지 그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고, 제일 피해야 되는 거는 이거 지금 코딱지 그린 거 아니잖아요, 그죠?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저런 코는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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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는 게 낫지, 우리가 습관적으로 맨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그러면 너무 여기가 시커멓게 보이고 코딱지처럼 보이니까 이런 것도 좀 주의해서 해주시면 제일 좋아요. 만두귀 아니야 이거? 레슬링 선수 귀인데 이거.
음,
귀는 제가 여기서 귀 하나만 설명하고 넘어가면, 저분 귀가 보통은 이렇게 있으면 귀 요 안쪽 라인이 있고 귀 요게 있고 그다음에 귓볼이 이렇게 생성돼서 이렇게 생겼거든요. 저는 보통 이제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분 같은 경우에는 요 내핵이라고 해야 될까? 안쪽에 있는 거 바깥쪽에 있는 거라고 한다면 이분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안쪽에 있는 게 바깥으로 튀어나와 있는 형태란 말이에요. 그래서 요런 형태가 되는데, 그러면은 이 형태에서 요 안쪽에 있는 얘가 이렇게 튀어나갔다가 들어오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나머지는 똑같아요. 이렇게 돼 있는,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 거죠.
음.
이렇게 돼 있는 형태인 거죠. 이렇게 이제 귀 안쪽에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귀 볼이 없다 보니까 좀 헷갈리지 않았나 싶네요. 자, 이렇게 총 9명 우리가 봤고, 다음으로 이제